은혜와 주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게 하셔서 오늘도 뜨거운 주님의 아버지 말씀, 성령의 뜨거운 아버지 그 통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영육간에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아버지의 길을 아버지 바라보며 아, 앞을 향하여 전진하는 뜨거운 믿음들이 있게 하시고 말씀과 믿음으로 굳게 서서 승리하는 이 언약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굿뉴스 울산신문에 복을 주셔서 아버지여 사람마다 아버지여 목회자들 또 성도들 간에 서로 굿뉴스 울산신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서로 아버지여 힘든 신문들 위해 아버지여 선교 할 수 있는 놀라운 비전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방송으로 아버지 인터넷으로 또 여러 가지로 아버지여 많은 웃음거리와 또 볼거리들이 많은 가운데 있지만 정말 이 신문은 하나님 아버지여 선교, 문서 선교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눈을 보고 방송으로 나가는 데만 아버지여 그런 데만 오로지 집착하는 아버지 목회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방송에만 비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문서 선교에도 비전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눈으로도 보고 또 귀로도 들을 수 있는 아버지 신문과 방송이 아버지의 일치를 이루게 하시고 다 각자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놀라운 주님의 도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여 참으로 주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저희들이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이여 귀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아버지여 원하시고 기뻐하신 뜻대로 이끌어 주셔서 아버지여 교회도 힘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셔서 믿음 없는 자들 믿음 있게 하시고 교회를 떠난 자들 주님 앞에 회개하고 무릎 꿇고 정말 주의 말씀을 듣고 사모하는 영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는 영으로 주님 앞에 날마다 고백하고 아버지 앞에 날마다 붙들려 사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성령을 해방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 듣지 아니하고 바깥으로 혼자 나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외치는 자들이 너무나 많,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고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아버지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능력이 있고 그 말씀 속에서 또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의 은혜를 갑절로 받아 자기들의 잘못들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교회를 떠난 자들은 아버지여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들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도로 주님의 일을 그르치고 해방하는 자들이 일어나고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 그저 입으로만 아버지여 교회를 떠나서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아버지 복음을 전한다. 또 문자로 아버지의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아버지여 주님의 성령을 해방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진정으로 그들의 영과 육과 마음과 아버지여 자기의 온전히 주님 앞에 올인하지 않고는 아버지 이 세상은 어느 누구도 아버지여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통하여서 아버지 새로운 비전이 있게 하시고 놀라운 은혜 속에서 승리의 결과를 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예배드리며 또 주님 앞에도 취재를 갑니다. 또 취재 갈 때에도 하나님 좋은 사람, 믿음의 사람, 아버지여 또 굿뉴스 울산 신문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서로 협조하고 서로 아버지여 좋은 것으로 서로 아버지여 공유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아버지여 음서 선교에 아버지여 도움이 되며 도울 수 있는 자들, 아버지 힘 있는 자들, 영역 있는 자들, 은사 있는 자들이 자기 영광 자기 것만 드러내고 자기 힘만 추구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자기 것들 희생하고 아버지 앞에 올인하는 놀라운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승리하는 신문과 이 언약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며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